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안녕하세요, 브라보 멸치입니다. 자, 알루캡에서 루프박스를 달았습니다. 아, 너무 불편해 가지고 일단 달아봤는데, 저 루프박스 같은 경우에는 재질은 지금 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무게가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무게가. 근데 크기에 비해서 풀 알루미늄이라 가지고 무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크기는 가로가 천삼백, 세로가 칠백, 높이가 삼백삼십 그 정도 되고, 트렁크 용량이 이백오십 리터인데 이게 사실 뭐 이백 리터, 이백오십 리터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에 얼마나 큰지 얼마나 들어가는지 사실 이제 그게 잘 가늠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열어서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루프박스의 가격은 알루캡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대로 라지 사이즈가 백십오만 원인데 지금 현재 스몰 사이즈는 주문이 안 된다고 말씀하셨고, 제 것도 라지 사이즈로 지금 주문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가로바 비용이 또 따로 들고, 그리고 이제 설치비, 설치비는 이제 뭐 오만 원, 십만 원 그 정도 선이니까 어떻게 얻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가격 차이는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라가서 얼마나 짐이 들어가고 얼마나 때려 넣어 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자, 여는 법은 원터치 방식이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열립니다. 그래서 손잡이가 한쪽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쪽에서만 올라가서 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요렇게 어, 요렇게 열면 끝. 뭐 닫을 때도 여기서 내리고 이렇게 닫으면 끝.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불편하지 않아. 아주 편해. 그리고 지금 딱 알맞게 비가 오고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턱걸이가 있거든요. 턱걸이가 있고 여기에 지금 고무실로 되어 있는데, 얘를 닫으면 이렇게 이 부분으로 턱걸이가 있어 가지고 빗물이 안 샌다는, 어, 빗물이 여기 이제 안 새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백오십 리터 지금 크기가 돼 있는데 얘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냐면 제가 지금 진짜 많이 넣어놨어요. 제가 요거를 이렇게 보면은 감이 안 오니까 텐트 위에다가 한번 펼쳐놔 보겠습니다. 지금 꽉 넣은 건 아니에요. 아직 용량이 한 오분의 사 정도? 왜냐면 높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올라와도 올라올 정도로 짐을 실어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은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있는 걸 실어 놨으니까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한번 깔아놔 보겠습니다.
아, 그, 끝. 자, 일단은 이렇게 빼놔 봤고요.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다 들어간 게 아니래 가지고 일단은 요 정도 들어가도 아직 여유 공간이 많이 있다. 아, 지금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그래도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넣어 보겠습니다. 차곡차곡. 자, 다시 넣는데 수납 공간이 요 정도로 이제 넓다는 거는 이제 보시면 아실 것 같고, 거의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거의 제가 뭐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들 많이 넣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닫을 때도 그냥 닫고, 지금 또 때마침 또 비가 또 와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끝. 이렇게 끝입니다. 제가 루프 박스를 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 냉장고 때문에, 돈 주고 산 이 냉장고 때문에 또 돈을 들여 가지고 루프 박스를 달았습니다. 이 냉장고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안 그래도 이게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턱이 져 가지고 트렁크가 없는데 뭔가를 이렇게 차곡차곡 쌓는 것 자체가 좀 약간 힘든 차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냉장고를 달아놨더니 거의 뭐 공간이 다 죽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짐을 차곡차곡 쌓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뭐 캠핑 저희가 이 주에 한 번씩 나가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제가 진짜 도저히 힘들어 가지고 루프 박스를 준비해 가지고 안에다가 짐을 다 넣어 놨더니, 야, 일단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루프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가 가벼운 마음으로의 출발과 가벼운 마음으로의 복귀, 또 요거가 가장 큰 장점이지 않습니까? 근데 루프 박스를 달므로 인해서 어떤 집에 도착하고 다시 집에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아, 내가 가볍다, 짐을 더 내가 안 가져가도 된다, 어떤 그런 마음의 평안을 찾았습니다. 어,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알루캡 루프 박스를 다른 거를 리뷰를 해드렸는데, 뭐 없어도 상관없지만 있으면 분명히 좀 편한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거의 뭐 세팅으로 치면은 거의 뭐 지금 효준이하고 같이 뭐 한 육 개월로 육 개월 딱 끊어 가지고 유라시아 횡단해도 될 정도의 세팅을 끝난 것 같습니다. 사실 좀 오바를 많이 했어요. 하다 보니까 오바를 많이 했는데, 하고 나니까 돈은 많이 들었지만 그래도 마음에는 들어요. 마음에 들고, 어, 뭐 알루캡 제품을 제가 거의 다 다른 것 같아요. 거기서 알루캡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을 거의 다 달았는데, 어, 알루캡 제품은 뭔가 되게 섬세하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봤을 때 마감도 괜찮고 일단 재질이나 어떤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회사 쪽에서 이제 본사에서 대처하는 어떤 그런 대처하시는 부분들이 좀 소비자들 위주로 잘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장비 세팅은 이제 저희는 뭐 거의 다 이제 평탄화 하나만 남았고, 이제 그거는 이제 숙제로 남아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천천히 지금 업체를 많이 알아보고 있어요. 최대한 좀 잘 퀄리티가 좋은 쪽으로 하려고 많이 알아보고 있고, 그거는 제가 평탄화를 하면 따로 또 영상을 찍을 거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뭐 거의 어디 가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세팅은 끝난 것 같습니다. 차후에 저희가 캠핑 다니고 뭐 낚시 다니고 하면서 또 어떤 불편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형님들한테 바로바로 잽싸게 영상 만들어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브라보 고양시 멸치였습니다.